골프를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 골프를 어디서 연습하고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의 메인 연습장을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나에게 맞는 연습장이 무엇인지 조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스튜디오 연습장입니다. 스튜디오 연습장은 이런 식으로 개인 공간에서 하이엔드 기어, 그러니까 굉장히 정확도가 높은 연습 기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트랙맨, GC Quad, 요즘은 떠오르는 풀스윙도 있죠. 그래서 이런 기계를 사용해서 정확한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여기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혼자서 연습할 수 있고 다른 기계들보다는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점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들은 PGA 투어나 LPGA 투어에서도 사용되는 기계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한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보통 레슨도 진행이 많이 됩니다. 나는 제대로 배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스튜디오에서 프로님과 함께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레슨을 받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골프 스튜디오의 장점은 이런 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스튜디오 레슨 공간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높은 비용이겠죠. 훨씬 더 정교한 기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1,500만 원부터 거의 4천만 원까지 굉장히 비싼 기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이 조금 더 나가겠죠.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비용이 나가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은 내가 입문하지만은 금전적인 여유가 있고, 그리고 나는 제대로 배우고 싶고 혼자서 프라이빗하게 연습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골프 스튜디오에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인도어 연습장, 드라이빙 레인지죠. 바깥으로 치는 샷, 공이 날아가는 걸 볼 수 있는 연습장입니다. 여기에 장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제로 공이 날아가는 것도 볼 수도 있고 내가 다양한 타겟을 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상급자에게 훨씬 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중상급자들은 데이터도 중요하지만은 내 데이터랑 실제로 가는 거랑 매칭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연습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프로들도 여기서 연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단점이라고 하면은 온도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더우면 힘들고 너무 추울 때도 당연히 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드라이빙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공을 치고 날아가는 거를 볼 수 있지만은 정확한 데이터도 같이 볼 수 있는 시설이 갖춰진 곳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치고 있는지, 밀어치고 있는지, 열려 맞는지, 닫혀 맞는지 당연히 공으로는 볼 수 있지만은 정확한 수치를 알 수가 없어서 단점이 되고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오셔서 여기서 치게 되면은 실제로 자기 공이 너무 안 맞고 공도 나가지도 않고 뜨지도 않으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돼서 쭈그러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상급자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연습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실내 연습장이 있습니다. 요즘은 기계가 많아졌죠. QED, GDR, 카카오 이렇게 다양한 기계들이 있는데 이 기계를 사용하는 실내 연습장에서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이런 연습장들은 집에서 가까울 확률이 가장 높고, 그리고 비용적인 면에서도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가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기계들이 요즘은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아직 정확한 수치를 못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거리가 너무 높게 나오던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요즘은 많이 좋아졌죠. 하지만 트랙맨이나 GC쿼드 같은 기계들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수치가 그만큼 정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앞뒤랑 공간이 별로 없고 타구 사고가 좀 많이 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연습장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추천드리냐면, 나는 가성비로 연습을 하고 싶고 그리고 집에서 가장 가까운데 접근성이 편한 데서 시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시는 연습장이 되겠습니다. 중상급자들도 여기서 연습이 가능해요. 가장 큰 메리트는 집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연습을 자주 해야지 많이 느는데, 이렇게 가까우면은 그래도 조금 더 많이 갈 수가 있겠죠. 내가 연습을 많이 못할 것 같으면은 집에서 가장 가까운 연습장을 끊어서 연습하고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연습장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나눠 보았는데요. 연습장마다 특징이 있고, 그리고 그 특징에 맞춰서 자기 자신에게 맞는 곳으로 가셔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는 많이 연습하는 것보다 자주 연습하시는 게 항상 유리합니다. 지금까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윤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